여기 모기 새끼, 모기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모기의 뇌가 크기가 얼마만 할까?
엄청 작을 거예요.
작겠죠?
예.
그 모기 뇌에도 실핏줄이 있어 없어? 혈관이 있겠어 없겠어?
있습니다.
우리가 피를 먹으면 그 모기가 소화하는 위장이 있겠어 없겠어? 그 모기 위장이 얼마만 할까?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거기에서도 세포가 움직이고 모기 위장이 움직이고 모기 소장 대장이 있어요. 그리고 모기가 날개짓 할 때 에너지가 들어가야 돼. 그 모기 날개가 얼마나 섬세하겠어. 그런데 심지어 바이러스 어떻겠어요? 바이러스도 뇌가 있겠어 없겠어요? 우리 현미경을 앞만 봐도 바이러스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런데 그 바이러스도 뇌와 심장과 간 다 있어요. 그거를 누가 만들어? 그걸 위해서 하늘에서 다 만들어 놓은 거야. 모기 파리가 없으면 이 지구는 종말이 오는 거야. 모기가 없으면. 모기가 살아남아야 먹고 사는 참새가 살고, 참새가 살아야 새들 기중이 다 살아나서 나중에 그 새를 잡아먹는 먹이 사슬이 쫙 완성되는 거야. 물속에 피라미가 없으면 어떻게 돼? 그 피라미를 먹는 고기가 없어지고 그게 잉어, 붕어가 없어지고 다 없어지고 물고기 시대가 싹 끝나버리는 거야. 그렇겠어요? 안 그렇겠어요?
네.
모든 것은 가장 작은 것을 만들어내놔야 그 다음 것들이 착착착착 먹고 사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네. 이와 같이 바이러스의 뇌는 얼마만 하겠습니까? 바이러스 뇌가 얼마만 해? 우리가 백만이 뭐예요? 백만이. 백만을 마이크로라 그래 안 그래? 이게 백만이야, 백만. 그러면 십억은, 십억은 뭐예요? 나노죠? 나노 맞잖아. 십억보다 더 큰 거 백억은 뭐예요? 아니스트롬. 아니스트롬이라는 건 백억 분지 일이야. 십억 분지 일은 나노야. 백만 분지 일은 마이크로야. 그죠? 근데 우리가 십 년 전에는 마이크로가 나왔는데 이십 몇 년 전에 이제는 나노가 나와서 십억 분지 일 나노 옷도 나오고 그러잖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니스트롬이 아직 안 나왔어요.
백만 분지, 이거는 백만 분지 일이야. 십억 분지 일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야 안 그래요? 나노는. 그래서 나노로 해서 화장품도 나노야. 그럼 우리 땅구멍에 들어가려면 나노라야 들어가. 마이크로는 안 들어가. 밀가루 발라봐야 피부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화장품 회사는 나노 만드는 경쟁이 붙어서 안 붙었어? 피부에 흡수가 빨라 안 빨라? 그러면 물은 나노야 아니야? 물은 나노가 아니야. 나노보다 큰 거야. 피부에 안 들어가. 아무리 세수를 해도. <laughs> 먹어줘야 피부로 가는 거야. 물을 많이 안 먹는 사람이 피부가 촉촉하다고 전부 거짓말이야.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피부가 안 늙어. 그 물 안 먹, 안 먹, 많이 안 먹은 여자는 보면 금방 표가 나. <laughs> 밤에 오줌 한 번 눈만큼 물을 먹어줘야 돼. 그때그때. 오줌을 밤에 두 번 싸서 물을 두 번 먹어야 돼. 내가 오줌 나간 양을 항상 알아놔야 돼. 그러면 나간 만큼 커피 먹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나간 만큼 냉수를 보충해줘야 항상 레벨이 맞아. 그러면 피부가 안 늙는데, 오줌은 이만큼 쌌는데 물은 요만큼 먹네? 그러면 그 사람 늙을까 안 늙을까?
늙어요.
항상 늙어버려. 온갖 병이 다 와. 여러분의 모든 병은 오줌과 물을 맞춰주지 않은 데서 오는 거야.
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내 강의를 들어야 여러분이 건강을 유지하. 또 내 이름 부르면 되고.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오줌 눌 때마다 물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근데 어느 날 오줌을 쌌는데 요만큼 쌌네. 그러면 물 요만큼 먹어야 돼.
선생님 소변 먹으면 어때요?
어?
소변 먹으면?
소변 먹어도 괜찮은데, 소변은 어린애 때, 뭐 어린애들 소변은 괜찮은데, 어른들 자기 소변을 자기가 먹어도 돼. 알겠죠?
네.
어, 근데 소변만 먹으면 문제가 생겨. 물을 먹어야 돼.
물 먹고.
소변은 약으로 먹어야 돼. 알겠지? 약으로. 아주 죽을 병이 걸린 사람은 소변을 먹어도 괜찮아. 알겠죠? 옛날 어른들은 소변을 먹고 몸이 나았어. 에?
음.
자, 아니스트롬. 요거는 백만 분지 일이야. 그 다음에, 여, 여, pico가 있어. Pico. P I C O, pico. Pico는 얼마요? 네? 네? 일조 분지 일이야. 일조. 천만 분지 일은 여기다 곱하면, 보태면 되고, 여기다 저, 저, hundred를 보태면 되고. 자, pico는 일조 분지 일. 이게 뭐요? 모기의 뇌야, 모기의 뇌. 일조 분지 일이야. 일조 분지 일 밀리미터, 그 얼마나 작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은 머리 뇌가, 여러분들의 뇌 혈관은 진짜 굵은 거야. 맞아, 맞아. 그것도 가늘긴 가는, 우리 눈에는 잘 안 보일 정도로 실보다 가는데, 글로 피가 왔다 갔다 하는데 남편하고 싸우면은 그 혈관이 막혀, 안 막혀?
막힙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겨버려. 그 모세 혈관에 염증이 생겨, 부부 싸움할 때. 염증이 생겨서 잘못하면 터져버려.
소리 한번 잘못 치면 터져버려. 그런데 그것이 싸움이 많아질수록 모세혈관이 더 가늘어져 안 가늘어져? 점점 가늘어지고 안에가 맥혀 염증이 생겨. 그럼 염증이 생겼다 안 생겼다 이걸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 내가 중풍이 오는 거야. 그래서 아까 이거 풍기 있는 사람들은 성질이 고약한 사람들이야. 알겠습니까? 네. 어쨌든 고약한 마누라를 만나도 풍이 올 수 있고. <laughs> 예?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펜토가 있어요. 요 놈은 몇 분지 일이야? 천조분지 일이야. 천조분지, 여러분 이거 상상이 안 되죠? 천조분지 일의 미세한 혈관은 뭐냐? 바이러스, 바이러스. 바이러스 내가 그 혈관이 천조분지 일, 그 사이즈가 천조분의 일 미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나노보다 어때요? 십억 분지 일보다 천조분지 일. 그러니까 그 가느다란 그 모기, 그 바이러스의 뇌가, 그 바이러스가 여기 딱 왔는데 여기로 들어가느냐, 여기로 들어가느냐도 요 두 사람 중에 누가 죄가 많으냐에 따라서 나쁜 사람한테 딱 들어가. 바이러스가 다 알아요. 이 사람한테 가요. 그런데 어떤 남자가 여자하고 섹스를 했는데 에이즈 여자하고 섹스를 했어. 그게 누구요? 영화배우, 미국의 영화배우, 에이즈로 죽은 사람? 록 허드슨. 록 허드슨이 이상한 여자하고 잤어. 이쁜 여자하고. 자, 근데 그 여자가 에이즈가 있었어. 근데 록 허드슨 에이즈 걸려 안 걸려? 그 에이즈균이 록 허드슨만 골라서 들어간 거야. 그 여자가 다른 남자하고 다 잤어도 다른 남자 에이즈가 안 걸려. 록 허드슨의 면역이 약하니까 요 바이러스가 록 허드슨을 잡아먹은 거예요. 내 말 이해가죠?
네.
그러면 이 바이러스는 사람을 봐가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서울대병원에 갔다 해서 다 그 병이 없는 게 아니야.
음, 네.
죄가 많은 사람, 그 사람을 딱 바이러스를 알아내. 저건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그래서 사자가 아프리카에서 딱 누워 있다가 누때가 한 몇백만 마리가 지나가, 지나가는데 어떤, 어느 누 한 마리를 딱 찍어요. 그 누만 주시해서 보고 있는 거야. 그 누가 병든 누야. 약한 누야.
음.
새끼 누야. 이제 난 지 얼마 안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 걸어가는 동태를 보니까 저거는 약한 놈이야. 그러면 그걸 골라내서 죽여줘야 그 누떼가 잘 살아. 그래서 사자가 누떼를, 그걸 약한 놈을 안 잡아먹으면 누떼가 나중에 다 죽어. 왜 그렇지?
전염.
누떼 그놈이 병이 걸려가지고 누떼한테 전염병 번들여. 그렇게 죽고, 또 하나는 누떼가 계속 살아나봐. 아프리카 전체의 초원의 사막이 돼버려. 그것들이 풀을 뜯어먹어가지고, 안 그래도 사하라 사막이 있는데 계속 짐승이 많아가지고 사막이 그렇게 커진 거거든. 짐승이 풀을 뜯다 보니까 사막이 된 거야. 맞아, 맞아. 그 중국이 왜 사막이 자꾸 늘어나나? 염소를 지나가면 사막이 되는 거야. 풀뿌리까지 뽑아먹어. 이러면 염소가 풀이 없으니까. 몽골, 뭐 사막 왜 나무가 그거 다 뜯, 염소가 다 뜯어먹어서 야. 몽골 사람들 양 키워 안 키워? 그 사람들은 먹을 게 없으니까 고기를 길러가지고 양을 잡아먹고 사니까 양이 풀을 다 뜯어먹으니까 온 천지가 사막화되어 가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유목민을 없애야 되겠어, 안 없애야 되겠어?
없어요.
없애야 지구가 살아. 그 나는 대통령이 되면 그런 기회까지 서 있어, 안 서 있어?
서 있습니다.
여러분처럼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 내 머리는.
예.
지구를 살려야 되니까.
예.
온갖 계산이 다 들어있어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작은 모기, 이 바이러스가 사람을 골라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죄가 많이 진 사람. 그 누때 중에도 약한 놈을 꼭 잡아먹어. 큰 놈들은 놔두는 거야. 저게 전염병 옮길 것 같으면 그럼 사자 가서 잡아먹어. 그 맛있는 거 큰 놈만 잡아먹는 건 아니야. 병든 거, 비실비실하는 거, 그런 걸 잡아먹어. 근데 이 썩은 건 안 먹어. 맞아, 맞아요.
예.
이러니까 사람도 비실비실하는 사람은 죽어, 안 죽어?
죽습니다.
그게 귀신이 그것만 노리고 앉아있어. 귀신이 사자야, 저승사자야. 앞에 저승만 붙어보니지 사자는 똑같은 사자 맞아.
예. 맞습니다.
<laughs> 저승사자가 돌아다녀 그게 바이러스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femto, 요거보다 더 적은 게 atto야. Atto는 말이요. 이 atto는 백경분지 일이야. 백경은 대단히 작죠, 그죠? 천조보다 백경은 얼마나 커? 요 밑에가 hundred atto야. 이 hundred atto는 뭐예요? 일해, 일해. 우리 해라고 그러잖아요. 제일 큰데 영어로 보면은 요거는 영어로 백만, 백만은 영어로 뭐라고 해요? Million.
밀리언.
Million. 이거는 뭐예요? Billion. 그냥 백만은. Billion과 나노는 이거는 십억 분의 일이고 이거는 십억이야. 반대지, 반대. 맞아, 맞아. 요거는 백만인데 요거는 백만 분의 일이야. <laughs> 요거는 뭐예요? 백만 분의 일을, 백만 분의 일을 영어로 뭐라 그래?
천만 분지.
어? 어?
천만 분지.
어. 요거 ten billion이야.
뭐야? 어, ten million.
어. Ten billion. 백만이잖아. Billion이 열 개 있으면 백만 맞아, 맞아요. 십억이 열 개 있으면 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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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백만 맞잖아. 십만이 열 개 있으면 백만 맞잖아. Ten billion. 어? 그러니까 T, T R I L L, trillion. 요거는 일조를 영어로 trillion이라고 그래. 일조. 근데 trillion을 일조 분의 일 할 때는 pico라고 그래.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일조인데, 이거는 일조 분의 일이야. 그죠? 그럼 femto. Femto는 뭐예요? 어. Quadrillion. Q U A R D I L L I O N. 요거는 일조, 요거는 이 femto. 천조 분지 일이야, quadrillion. 그 다음에 이 백경분지 일은 quintillion. Q U I N T I L L I O N. 그 다음에 일해.
일 해가 영어로 뭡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네. 요게 여러분이 좋아하는 단어야. 섹스, sector. Sector라고 그래. Sextillion. Sect, I L L, I O N. Sextillion이 일 해분지 일이야. 이쪽에 이 숫자가 요렇게 작아지는 게 세균이 요렇게 작아. 일 해분지 일이 뭔지 압니까? 슈퍼바이러스. 슈퍼바이러스 내는 우리 현미경으로 볼 수가 없어. 그거를 우리가 만들어놨어. 내가 이분을 눈으로 고치는 걸 여러분 볼 수 있나, 현미경으로?
아니요.
없어요. 내가 여기 눈에서 뭐 나가는 빛을 여러분이 볼 수가 있나? 백회 열릴 때 들어오는 빛을 여러분 볼 수 있나? 못 봐. 나는 그걸 다 봐요. 그 내 눈이 무슨 눈이야? 여러분의 눈이 아니다 이 말이야. 알겠죠?
네.
어. 그래서 이런 전문적인 용어를 의사들이나 과학자들도 잘 몰라. 어려워서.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여러분의 질병을 바라볼 때 이것들은 여러분의 죄하고 관계가 있어 없어?
있습니다.
그럴 때 바이러스가 오는 거야. 음. 여러분의 유방암이 그냥 오냐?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음, 유방암이 올 때는 분명히 인연관계에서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젤리나 졸스, 안졸리나 졸리나 하는 여자가 이름 뭐야?
졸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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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나
그 사람이 운전수만 보면 안졸리나 졸리나 이래. <laughs>
졸리나 졸리나.
그 여자만 생각하면은 그 여자가 유방을 도려내서 안 도려냈어?
드러냈어.
싹 도려냈어. 영화 배우인데 유방 하나도 없어. 왜 그랬냐? 자기 어머니가 유방암으로 죽었으니까 혹시 유방암이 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아,
멀쩡한 여자가 유방 어, 아무 이상이 없는데 텔레비 나왔지? 병원에 가서 이걸 싹 도려내버려. 그래가 불화좀 하고 다녀. 영화 촬영할 때 유방 내날 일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어. 그러니까 여자 유방 없이 지내는데 그렇게 기분이 좋대.
오.
안졸리나 졸리나 그 여자가.
안졸리나.
<laughs> 그 여자 이름 본래 이름이 뭐야? 나는 맨날 안졸리나 졸리나 그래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아니 뭐였지 이름이?
안졸리나, 안졸리나, 졸리나.
어?
안젤리나 졸리.
근데 알지도 못했다.
안졸리나 졸리야? 안 졸린다 졸린다가 뭐야 도대체? <laughs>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억해버려. 어? 안졸리나 졸리나. 아, 신랑 운전할 때 여보 안졸리나 졸리나. <laughs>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암이 올 걸 미리 이런 걸 예방한 거지. 맞아 맞아. 이 세계는 여러분들의 도덕성하고 연관이 있어요. 알겠죠?
네.